왔다. 드디어 나다. 서울을 다 가보는구마잉. 심장이 쿵쾅쿵쾅거래. 서울 엄마가 그리 바쁘다 카더만. 나도 이제 서울 사람 되는겨. 오메, 주가 맞춰버렸네 이거. 첫날부터 혼나난데. <laughs> 으이고, 이 캐리어가 웬 수지? 서울이 참 쉽지가 않네. 아이고, 나 서울살이 첫날부터 기절해보네. 아이 씨팔, 허벌나게 자풀었네. 나 지각 켜불게 생겼단께. 잠깐만요. 문 좀 잡아봐요. 첫날부터 이게 뭐시여. 나 회사 생활 할 수 있는겨. 엄마 아빠 보고 잡네. 정말로다가.
처음은 누구나 힘들어. 괜찮아, 도찌 씨.
안녕하셔요. 이번에 인사팀 신입으로 온 박도찌요라. 잘 부탁해요.
환영해요, 도찌 씨.
아유, 뭐 이렇게럼 가장 반갑게 맞이해주신대요. 정말로다가. 내일은 진짜 지각 안 한다잉. 나 서울 사람 도찌요. 도찌야! 너 허벌나게 돌았냐?